안녕하세요. 그릿수학 팔삼일 학원의 원장 남덕우입니다. 오늘은 선생님이 상원중 일 학년 내신 분석을 하기 위해 자리했습니다. 이십이 년도 일 학기 중간고사였고요. 중학교 올라온 친구들 처음으로 보는 학교 시험이었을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일 학년 시험을 안 봤는데 여러분들은 이게 좋은 거야 나쁜 거야? 그걸 모르겠네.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좋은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간 지금 시험을 바탕으로 해서 나머지 시험들도 훨씬 더 잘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열려 있잖아요. 자, 오늘 중학교 올라와서 처음 보는 시험 이런 거 분석 내용 하시는 거 아마 처음 보실 거예요. 중학생들은. 이 분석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중간고사 다시 잘 복귀 한번 해보시고요. 이 이후에 치를 기말고사들도 대비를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점, <laughs> 오늘 이상하네요. 말을 하는데 자꾸 이렇게 말이 꼬여. 단원별 분석표인데요. 음, 보시면 소인수 분해부터 시작을 해서 정수와 유리수의 혼합 계산까지 쭉 이어지는 과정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데 어, 유독 정수와 유리수 파트에서 문제가 좀 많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이 학년 올라가셨을 때도 아마 이, 이 부분이 좀 많이 강조가 되고 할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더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하자라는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전체적인 밸런스나 이런 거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적절한 난이도에 맞춰서 그 밸런스 조절이 되어져 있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교과서 출판사는 지학사로 나와져 있고요. 기역, 니은, 디귿 문제는 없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시험 문항별 상세 분석인데요. 일 번부터 시작해서 서술형 사 번까지 문항수는 총 스물두 문제였고요. 뭐 적절했다. 문항수 자체로는 그렇게 많거나 적거나 하지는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독특하게도 그러니까 문항들이 모여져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정수와 유리수 쭉 모아져 있고 혼합 계산들이 이렇게 쭉 모아져 있고 약간 그런 독특함이 이제 들어가 있네요. 자, 그리고 문제의 난이도가 엄청 높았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적중, 적중, 적중이라고 되어 있는 건 저희 학원에서 내신 대비용으로 시험 문제를 이제, 어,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이제 제공을 해줬던 그 자료 안에 거의 대부분은 다 적중이 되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유형은, 어, 우리가 공부했던 유형에서 나왔다라는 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시험범위나 단원별 문항수는 여러분들이 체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출제 경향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요 출제 파트에 대해서는 어쨌든 정수와 유리수 단원의 문제들이 응용 위주로 많이 출제가 되었다라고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밸런스 있게 출제를 하려고 노력을 했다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앞에서 문항에서 보셔, 보셔서 알겠지만 앞부분, 제일 처음 스타트되는 부분 제외하고는 정말 밸런스가 있었어요.
그리고 문항 전체적으로 보면 개념만 알고 있다면 분명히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던 문제들로 평이하게 그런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었고요. 응용 같은 경우에 문제들은 한 번 더 고민하고 생각해야 되는 문제들로 출제가 되어져 있는데 결국에는 연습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이거조차도 힘들다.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연습을 잘해주는 그릿수학으로 오시면 좋다라는 거를 이야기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출제 경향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. 서술형인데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쭉 나와 있고요. 음, 어떻게 보면은 뭐 단원별로 그냥 쭉, 어, 뭐라 그러지? 그냥 이거저거 출제를 하나씩 하나씩 해본 것 같은데, 해준 것 같은데, 최소공배수에 대해서 이제 내용을 잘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한 다음에 추가적인 뭐 여러 가지 기타 사항들이 이제 나오면서 문제를 어, 해결할 수 있는 내용이었고요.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어, 에이비의 어떤 차를 이용해서 최대 최소를 푸는 문제였고 절대값 문제였습니다. 절대값 문제는 고등학교 올라갈 때까지도 계속해서 강조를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내용에 대해서 조금 많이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. 밑에 보시는 수직선의 성질에서도 이런 절대값들이 연결이 된다라는 거 좀 잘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중간에 삼 번 문제도 야, 이것도 절대값에 대한 성질이 나왔는데 어쨌든 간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어, 문제 <laughs> 내용을 보면서 선생님이 좀 고민을 했는데 어, 저희 학원에서 그 적중 문제 나왔을 때에 대한 유형 이야기가 조금 들어가 있기는 해요. 그래서 그런 문제의 어떤 형식으로 구해놓고 이제 대입을 잘해서 이제 풀었다면 어렵지 않게 풀었을 거다라는 내용인데 결국엔 절대값에 대한 강조가 이 번, 삼 번, 사 번에서 다 되고 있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고득점 문제 두 문항 좀 짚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세수를 빈칸에 적절하게 넣어서 가장 큰 값을 구하는 문제였는데요. 어, 짧은 시간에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었어요. 왜냐면은 그 내용에 대해서 그 아이디어를 캐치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기 때문에 그 특징을 잡아냈다면 어렵게 풀지 않았겠지만 그렇지 않았다면 어려운 <laughs> 어떤 시험 과정이 됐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십칠 번의 문제에 있어서는 여러분 비례식 어렵죠. 이 비례식 관련해서 문제풀이하는 연습 많이 해주셔야 돼요. 이 비례식은 다양하게 여러 그 단원이 그 거쳐가면서 그 확장성이 굉장히 넓습니다. 단순한 지금 비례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활용적인 측면에 있어서 문제풀이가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어, 이 부분 깊게, 딥하게 공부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. 총평이에요.
어, 두세 문항의 변별력 말고는 나머지는 중하 수준이었다라는 거 체크가 되고 있고요. 그만큼 여러분들이 얼마나 익숙해져서 문제를 푸느냐, 공부를 하느냐가 관건이었던 시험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포인트는 어, 단원별 필수 유형 공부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필수 유형을 체크해놓고 나머지 그 자잘한 문항들, 유형들 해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시험에서, <laughs> 시험에 있어서 점수를 잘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것과 혼합계산 많이 중요합니다. 나중에 가면은 활용적 측면, 그 다음에 통합형 측면이라고 해서 이 학년, 삼 학년 이제 문제들이 나오게 되는데 지금 우리 일 학년인 상태에서는 혼합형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포커스를 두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의 공부 방향성입니다. 어, 상원중 학생들이라면 평소에 상원중 학생들의 어떤 난이도를 친다고 한다면 무난하게 출제되는 게 일반적이에요. 그래서 공부를 했다라고 한다면 팔십 점 받을 수 있는데 무조건 백 점 받는 정략, 전략으로 공부하셔야 됩니다. 지금 우리는 앞으로 고등학교를 가고 대학을 갈 건데 이렇게 달서구 내에서만 그 경쟁을 하는 건 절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요. 어, 수성구, 대치 뭐 이런 친구들과도 계속해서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은 나중에 대학 갔을 때 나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백 점을 바라보면서 공부를 꼭 해주셔야지만 우리가 시험 문항에 있어서의 그 고득점을 받을 수가 있고요. 응용 문제라든지 혼합계산 같은 것들 계속해서 잘 관심 있게 두고 이제 학습을 하셔야지만 고난도가 나온다. 고난, 고, 고득점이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중학교는 백 점 목표로 하셔야 됩니다. 꼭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중학교 일 학년, 중학교 처음 들어오자마자 이제 시험을 보셨는데 얼마나 떨렸을까 하는 마음도 들고요. 아, 생각보다 내가 시험 대비를 타이트하고 탄탄하게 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도 분명히 하셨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기출 분석을 바탕으로 해서 기말고사는 꼭 잘 볼 거라고 <laughs> 어, 생각이 들고 꼭 잘 보셔야 됩니다. 어쨌든 일 학년 잘 잡고 가셔야 이 학년, 삼 학년이 어, 순탄하게 갈 수 있다는 거 선생님이 이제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명심하셔야 됩니다. 오늘 분석 내용 듣느라 수고들 하셨고요. 다음 기말고사에도 이런 알찬 내용으로 같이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